안녕하세요. မင်္ဂလာပါရှင်. 꿀바른 미얀마어 발음 강의를 맡고 있는 수아입니다. 오늘은 복합문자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은 복합문자 부호 4개, 그 다음에 자음의 결합이 있습니다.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복합문자 4개가 있죠. 예, 여기서 야뺀하고 야인이 있는데 발음이 야, 야입니다. 그리고 와쇠는 와, 그 다음에 하토는 하가 있습니다. 예, 여기서 야, 야뺀하고 자음 결합해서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지난주에 배운 마가 있죠. 마하고 야 붙여서 냐, 냐입니다. 그 다음에 야인 야하고 자음 결합해서 냐, 냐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와하고 마 붙여서 와, 와, 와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하하고 마가 하고 결합해서 어떻게 돼요? 마, 마가 됩니다. 여기서 주의해야 되는 거, 후마라고 써 있지만 후를 좀 가볍게 약하게 발음하시고 마를 조금 더 강하게 하셔서 해보세요. 마, 마, 후마가 아니죠. 마입니다. 여기서 콧소리가 조금 들어가는 거를 알고 있으면 돼요. 마, 마입니다. 다시 한번 볼게요. 냐, 냐, 마, 마 있습니다. 이제부터 야빼는 우리가 본격적으로 발음해 보도록 할게요. 그렇지만 여기서 예외 발음이 있는데요. 예외 발음 쉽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처음부터 까하고 야 붙여서 까가 아니라 짜입니다. 짜. 발음 짜입니다. 카하고 야 붙이면 캬가 돼야 되는데 차입니다. 차. 가하고 야 붙여서 자입니다. 짜, 차, 짜. 짜, 차, 짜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나하고 야 붙이면 냐입니다. 이거는 원래대로 우리가 배운 대로 하시면 됩니다. 냐, 빠하고 야, 뼈, 파하고 야, 펴, 바하고 야, 벼, 마하고 야, 냐, 그 다음에 야하고 야, 야, 그 다음에 라하고 야, 그 다음 랴도 있고 야도 있습니다. 여기서도 야도 있습니다. 랴도 있습니다. 그것도 기억해 주시고요. 예외 발음 해볼게요. 다시 한번 짜, 차, 자. 그 다음에 나머지는 냐, 뼈, 펴, 벼, 냐, 야, 마지막으로 랴하고 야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야인이 있는데 야인은 아까 야뺀하고 달리 특수 자음하고만 결합합니다. 아까 우리가 배운 까카가하고 결합한 예외 발음은 여기도 있습니다. 근데 나머지는 이 정도만 결합합니다. 배워볼게요. 까하고 야 합쳐서 짜, 카하고 야 합쳐서 차, 가하고 야 합쳐서 자입니다. 짜, 차, 차, 자입니다. 다시 한번 짜, 차, 자가 있습니다. 괜찮아요? 네, 계속해서 ঙ하고 야 붙여서 냐, 냐, 냐입니다. 그 다음에 빠하고 야 붙여서 뼈입니다. 파하고 야 붙여서 펴, 바하고 야 붙여서 펴, 그 다음에 마하고 야 붙여서 냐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볼게요. 짜, 차, 자 예외 발음이고 그 다음에 냐, 뼈, 펴, 벼, 냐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동그라미 아까 뭐라고 했었죠? 와라고 했죠. 네, 지금부터 까하고 와 붙여서 꽈, 카하고 와, 콰. 계속해서 과, 와, ꯉ하고 와, 와, 따하고 와, 뚜, 톺, 좌, 좌, 봐, 마, 야, 좌가 있습니다. 이거는 특별한 발음이 없고요. 다시 한번 복습해 볼게요. 과, 콰, 과, 와, 뚜, 톺, 좌, 좌, 봐, 마, 좌, 좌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똑같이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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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냐, 냐, 놔, 놔, 뽀, 뽀, 파, 파, 봐, 봐, 놔, 놔, 뚜, 뚜가 있습니다. 네, 이제부터 마지막으로 하가 있는데요. 왼쪽으로 가리키고 있는 다리 하토입니다. 하토는 아까 말씀대로 하를 조금 약하게 발음하시라고 말씀드렸죠. 그것만 기억해 주세요. ঙ하고 하 붙여서 어떻게 돼요? ঙ, ঙ.
ঙ입니다. 그 다음에 냐하고 하 붙여서 냐, 흐냐죠. 흐냐인데 그래도 냐, 냐 조금 콧소리 들어가죠. 냐. 나하고 하 붙여서 나, 나. 이거는 냐, 냐. 이거는 나, 나입니다. 계속해서 마하고 하 붙여서 마, 마입니다. 그리고 야하고 하 붙여서 샤, 샤입니다. 야하고 하 붙이면 야, 야가 돼야 되는데 어렵잖아요, 발음이. 그래서 이 두 개도 예외 발음입니다. 기억해 주세요. 샤입니다. 샤. 야하고 하 붙여서 샤, 샤입니다. 야하고 하 붙여서 이것도 야도 아닌 샤입니다. 샤. 네, 계속해서 라하고 하 붙이면 라, 라. 라데는 뭐예요? 예쁘다예요. 라데, 라데 이렇게 하시면 돼요. 라데 예쁘다. 라. 와하고 하 붙이면 와, 와, 와입니다. 와. 괜찮겠어요? 다시 한번 발음해 볼게요. ঙ, ঙ, 냐, 냐, 나, 나, 마, 마. 다음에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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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라, 와, 와가 있습니다. 네, 이제 자음 하나에 하나 이상 복합 문자를 우리가 결합해 볼게요. 아까 야하고 와 붙이면 이거 야죠? 발음이 야이고 동그라미는 와잖아요. 그러면 유아 이런 발음이 나요. 한번 해볼게요. 까하고 짜 붙이면 무슨 발음? 깨아가 아니라 짜라고 말씀드렸죠? 그죠? 예외 발음 짜인데 짜하고 와 붙이면 쫙가 됩니다. 쫙. 괜찮겠어요? 쫙. 카하고 야 붙이면 차인데 차 맞죠? 예외로 차인데 동그라미나 붙이면 촤입니다. 촤. 가하고 야 붙이면 자인데 자에다가 동그라미 붙이면 좌입니다. 좌. 좌, 촤, 좌입니다. 똑같이 야인, 야인이랑 붙여도 똑같습니다. 까하고 야 붙이면 짜잖아요. 짜하고 동그라미 붙이면 쫙.
쫙입니다. 카하고 야 붙이면 차, 차에다가 동그라미 촤, 촤입니다. 마하고 야 붙이면 냐잖아요. 냐에다가 동그라미 붙여서 모아, 모아입니다. 와 발음만 붙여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복습해 볼게요. 야하고 동그라미 붙여서 쫙, 촤, 좌입니다. 이쪽은 쫙, 촤, 마지막에는 모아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우리가 자음 하나에 두 개 이상 두 개의 복합 문자하고 결합해보는 연습을 해볼게요. 야하고 하가 있어요. 그러면 흐야, 흐야 발음이 나겠죠? 연습해볼까요? 마하고 야 붙여요. 그러면 무슨 발음? 냐죠. 냐에다가 하를 붙이면 흐냐. 흐냐가 아니고 냐, 냐. 이 흐를 가볍게 하겠습니다. 냐, 냐. 그 다음에 라하고 야 붙이면 어떻게 돼요? 랴, 랴 맞죠? 랴. 근데 하를 붙이면 어떻게 될까요? 랴, 랴, 랴 됩니다. 여기서 예외 발음이 하나 있어요. 샤도 발음합니다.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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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랴, 샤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따하고 야 붙이면 띠아가 있는데 띠아에다가 하를 붙이면 샤입니다. 이것도 예외 발음입니다. 따하고 야 붙여서 띠아, 하 붙여서 샤, 샤. 이것도 샤, 이것도 샤입니다. 네, 이거는 두 개 이상. 야도 붙이고 하도 붙여요. 그러면 두 개 붙이면 마하고 야 붙이면 냐인데 하랑 붙여서 냐, 냐 이렇게 됩니다. 냐. 다시 한번 복습해 볼게요. 냐, 냐, 랴, 랴, 샤, 샤. 그 다음에 샤, 샤. 그리고 이것도 냐, 냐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와하고 하 붙이는 복합문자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냐하고 와 붙이면 어떻게 돼요? 냐, 냐에다가 하를 붙이면 어떻게 될까요? 콧소리 붙여주시면 됩니다. 냐, 냐.
냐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나하고 와 붙이면 놔죠. 놔에다가 하 붙이면 놔, 놔가 있습니다. 마하고 와 붙이면 모아인데 하 붙여서 모아, 모아, 모아가 있습니다. 야하고 와 붙이면 좌이긴 한데 하토랑 붙여서 슈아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앞에 하 붙일 때, 하 배울 때 야하고 하 붙이면 뭐라고 알고 있어요? 샤라고 알고 있죠. 예외 발음 샤인데 이 샤에다가 동그라미를 붙여주니까 슈아가 되는 거죠. 슈아, 슈아입니다. 라하고 와 붙이면 라입니다. 라에다가 하 붙이면 라, 라, 라입니다. 다시 한번 볼게요. 냐, 냐, 놔, 놔, 마, 마. 그 다음에 샤, 샤, 라, 라가 있습니다. 이제부터 자음 한 개에 한 개 이상 복합문자 결합해 볼게요. 그래서 야하고 와, 그 다음에 여기 하 하나도 있어요. 하 하나 컴퓨터 영이 때문에 잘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어떤 발음일까요? 하, 와, 와 이런 발음입니다. 와. 그래서 와도 있고 야도 있고 하도 있기 때문에 와 이런 발음입니다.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마하고 야 붙여서 냐, 냐에다가 와까지 붙이면 모아, 모아에다가 하까지 붙이면 어떤 발음일까요? 후모아, 후모아는 아닙니다. 후를 약하게 해야죠. 그래서 모아, 모아, 모아. 괜찮으세요? 모아입니다. 모아. 그래서 이런 세 가지 나오는 경우가 많지 않기 때문에 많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편하게 아, 이런 거 있구나 이 정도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모아, 모아입니다. 네, 이제부터 우리가 배운 복합 문자를 다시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기억하는지 안 하는지 테스트도 해볼 겸 할게요. 까하고 야 붙이면 뭘까요? 까일까요? 짜일까요? 짜입니다. 짜. 짜라는 게 좀 떨어진다는 의미도 뜻합니다. 짜, 짜, 짜입니다. 그 다음에 카하고 야 붙여서 어떤 발음일까요? 캬인가요? 차인가요? 네, 차입니다. 차. 예외 발음이죠. 차. 똑같이 카하고 야 붙여서 무슨 발음일까요? 똑같이 차입니다. 차. 네, 빠하고 야 붙여서 뼈일까요? 어떤 발음일까요? 예외가 아니기 때문에 빠하고 야 붙이면 빠하고 그냥 야를 붙여봐요. 그러면 무슨 발음? 뼈, 뼈입니다. 똑같이 마하고 야 붙여보면 어떤 발음? 냐, 냐입니다. 냐, 냐입니다. 괜찮겠어요? 네, 이제 야가 끝났기 때문에 와랑 연습해 볼게요. 빠하고 와 붙이면 빠하고 와 어떤 발음일까요? 빠를 먼저 쓸게요. 빠. 빠를 쓰고 와가 있죠? 그러면 와랑 붙여요. 와. 그러면 이거 두 개 붙이면 어떤 발음일까요? 뽀아입니다. 뽀아. 뽀아입니다. 계속해서 파하고 와 붙여서 파하고 와 붙이면 포아입니다. 포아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뭘까요? 하죠. 하. 하토, 하, 왼쪽 다리 있기 때문에 이건 뭘까요? 라. 라에다가 하를 붙이면 훌라예요. 라예요. 라입니다. 라. 라는 아까 뭐라고 했죠? 예쁘다고 했죠. 라. 그 다음에 라빠. 그것도 예쁘다는 뜻이에요. 라빠. 라빠. 이렇게 합니다. 괜찮을까요? 다시 한번. 짜. 차. 이것도 차. 뼈. 이거는 마하고 야 붙여서 냐, 빠하고 와 붙여서 뽀, 파하고 와, 파. 이거는 라, 빠. 네, 이쪽 볼게요. 이거는 예외 발음입니다. 야하고 하 붙여서 흐야, 흐야 아닙니다. 뭘까요? 샤입니다. 샤. 다시 한번 샤, 샤입니다. 마하고 야 붙여서 냐인데 여기다가 하를 붙이면 무슨 발음? 후냐입니다. 후냐가 아니라 뭐예요? 냐, 냐입니다. 이거를 약하게 하시라고 했죠. 그래서 냐, 냐입니다. 그 다음에 까하고 야 붙이면 뭐예요?
짜죠. 짜에다가 밑에 동그라미 있는 무슨 발음? 와 발음이기 때문에 쫙, 쫙입니다. 쫙. 이거 볼게요. 라하고 와 붙이면 뭐예요? 라, 맞죠? 라에다가 하토, 이거 하토예요. 하예요. 안 보이긴 하지만 이거 하예요. 하라 붙이면 라, 라, 라입니다. 네, 이거 볼게요. 가하고 와 붙이면 이거는 쉽죠. 과. 카하고 와 붙이면 콰입니다. 이거는 사하고 와 붙이면, 사하고 와 붙이면 쏴, 쏴입니다. 쏴. 그 다음에 야하고 와 붙이면 뭘까요? 이거는 야 발음이 나려고 이렇게 써야 됩니다. 좌, 좌입니다. 괜찮겠어요? 다시 한번 복습을 해볼까요? 이거는 짜, 짜. 카하고 야 붙이면 차, 차. 카하고 야 붙이면 차, 차. 빠하고 야 붙여서 뼈, 뼈. 마하고 야 붙이면 냐, 냐. 빠하고 와 붙이면 뽀, 뽀. 파하고 와 붙이면 파, 파. 라하고 하 붙이면 라, 라, 빠, 라, 빠, 라, 빠입니다. 이쪽은 야하고 하 붙여서 샤, 샤. 마하고 야, 야 붙여서 하까지 있어요. 그러면 냐, 냐, 냐입니다. 까하고 야 붙이면 예외 발음 짜인데 와까지 있어서 쫙, 쫙. 라하고 와 붙이면 라, 하 있어서 라, 라. 가하고 와, 과. 카하고 와, 콰. 사하고 와, 쏴. 야하고 와, 좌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복합문자 발음 조금 어렵죠? 그래서 여러분 집에 가서 열심히 다시 한번 연습 많이 해주시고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동영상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